난 왜 여기도 입구가 있지?
그 오랜만에 본다 이런 거, 그치?
<laughs> 리액션. 청소를 좀 하셨나봐요. 깔끔하네.
여긴 어디죠?
여기는 안성입니다. 안성이 아니라 평택이네. 평택에 사는 친구네 놀러 왔습니다.
누구 친구죠?
고등학교 친구인데요.
아, 훈이 친구라 그래야지.
평택에 아, 제 친구입니다. 아,
루리야, 여기 누구네 집이야? 어, 준재네 집이니까 준재가 엘리베이터 눌러야 되지? 루리는 똑똑해. 준재야, 초대해줘서 고마워 해야지. <laughs>
갑자기 웃어?
부끄럽대.
응?
가세요.
난 왜 여기도 입구가 있지?
어, 따따따 따따.
오잉?
어, 문이 두 개네?
왜 여기
양쪽에 다 입구가 있네.
우와, 문이 두 개야, 루리야.
신기해!
엘리베이터.
신기해!
그니까 우리야, 로비는 여기래.
신기하다. 나 아파트에 문이 두 개 있는 건 처음 봤네.
그니까.
아이 둘 키우는 집 구경하러 가봅시다.
와, 들어오자마자 거북이 있어. 오빠 너무 커.
실례하겠습니다.
어머, 재부가 너무 커.
실례하겠습니다. 뭐야?
봐.
아니 뭐야, 물고기 같이 사네.
아니, 같이 하는데 저 거북이 봐, 이만해.
아니, 이렇게 큰지 몰랐어. 왜 이렇게 커?
아니, 물냄새도 안 나. 어떡하지, 우리 집은?
어, 진짜 안 나네?
우리 집은 물냄새 왜 이렇게 나는 거야? 근데 여기 봐봐, 밑에 이렇게 막 초록색 이끼, 이렇게 이끼가 있는데도 냄새, 그게 냄새가 안 났잖아.
뭐야 이거?
우리 집도 이러잖아, 그치? 나는 근데 맨날 이거 닦아줘.
아,
그러네, 빨간 물고기가 있어.
그니까 빨간 물고기가 있어.
집들이고 뭐고 거북이 구경하면 끝나겠다. 저번에는
저번에는 물고기가, 물, 제부기가 물고기 잡아먹는데.
몇 마리나?
어, 한 열 마리 좀?
한 열 마리나?
일로 와, 같이
아, 무서워. 자, 잠깐만 다시 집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준재야,
현관 들어와서
왜, 왜?
누나랑 같이 이거 하는 거 좀 알려줘.
자,
내가 집 소개해줘.
우와.
와, 책이 있네.
준재야!
준재가 지금 소개해줘.
아, 준재야, 집 좀 소개해줘. 제가 집 소개를 해볼게요.
그래요.
여기 거실인 것 같아요. 누가 봐도. 그리고 뭔가 여기가 티비가 있으면 여기에 원래 소파가 있어야 되는데 소파를 여기다.
어, 그러게 소파를 옆으로 해놨네.
맞아, 이거 놓아야 돼서 옮겼어요.
아, 아, 둘째가 지금 태어난 지 백삼십 일?
여긴 무슨, 무슨 방이에요?
거긴 그냥 그거.
오, 그러게 베란다도 조그만하게 있어.
베란다인가 본데?
그래도.
어머, 애기 거네.
어, 애기용 베란다.
음,
좋지. 그 오랜만에 본다 이런 거, 그치?
그러게.
어, 찐 애기.
저거
우리는 이거 잘 이용 안 했어.
기다려.
왜?
그냥 바닥에서 그냥 해버려. 어, 확실히 여기도 위에라 무섭다잉. 여기 맨 꼭대기가 몇 층이야?
한층 더 있어.
아, 아 근데 원래 맨 꼭대기보다 그 아래층이 더 좋다 그랬어.
한 층.
맨 꼭대기는 또 불편한 점이 있대.
우리 집 십육 층까지 있어.
그럼 준재는 몇 층일까요?
십오 층.
정답! 똑똑이 수학 천재. 준재야, 집 소개 좀 해줄래? 준재 방은 어디예요?
방에 뭐 있어 가보자. 아, 이쪽 방 먼저 가보자.
준재 방. 여기는 엄마 아빠 침대?
아니, 여기는 제 있고
음. 여기 제이 있고.
아빠는 그런데
음. 아, 아빠는 여기서 앉아?
어
눈 재야 돼.
아빠 어디서 자?
아빠는 아빠는
아빠 뜬지
<laughs>
여기서
잠시만요.
아, 여기서 자, 아빠는?
아빠는 방이 없죠.
아빠 그냥.
아빠는 아빠는 여기서 일하고 엄마랑 나는 여기서.
아, 여기서 일하고. 아, 여기는 엄마 아빠 침대가 아니라 엄마랑 준재 침대구나.
그런데 셋이서
건전지 여기 있었나?
여기는 여기 너무 귀엽다.
여기, 여기 제이 침대래.
그런데 셋이서도 잘 수 있어.
드라이버도?
아, 아빠랑도.
셋은 누군데?
셋이?
어. 아빠 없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리액션.
같은데?
침대 이쁘네.
어. 칠 일.
와, 신생아 집입니다. 놀러 왔어요.
밥 안 먹기 전에 때려 저기다가.
백 일이 지나서.
준재야, 루다, 아, 루리가 또 포도젤리 먹고 싶대.
오,
같이 나눠 먹을까?
좋네요. 안방에도 화장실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양옆으로 이제 안방이랑 여기 또 이제 옷방이.
이거 열어줘.
불 좀 한번 켜볼게.
붙박이장이 쫙 들어가 있고 이제 어 화장대랑 어.
아, 옷방이구나. 붙박이장 깔끔하네.
그치, 완전 this is 깔끔, so 깔끔.
오, 여기 화장대, 거울.
아니 누가 봐도 가방은 알지? 기저귀 가방. <laughs> 기저귀 가방 one two three. <laughs> 애기 키우는 집이 다 뭐.
그러네.
그치? 그리고 요즘 알지?
응?
요즘 애들 키우는 집에 다 이거 있잖아, 트롤리. 내가 이거 살라다가 말았어 나도.
어, 얄쌍한 트롤리네.
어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애들 막 스케치북이나 이런 거 꽂을 수 있다 그래서 나도 이거 살라 그랬거든. 근데 후기에서 막 흔들린다 이런 게 있었는데 어 좀 흔들린 감이 있어.
음. 어, 진짜 좀 흔들리네.
내가 그래서 살까 말까 지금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뉴템.
아하.
주방도 애기 키우는 집답게 분유존, 맘마존 따로 있어.
오.
근데 잘해놨어, 그치?
아, 원래 냉장고 자리구나. 그럼 원래는 이거 애기 이거 없었을 땐 뭐 있었어?
오.
그냥 비어 있었어?
아, 원래 그 건조기 났었어. 게다가 저기다 올리고.
아, 음, 이렇게 만들었구나.
아, 대공사를 했네, 그쵸?
맞아.
건조기 옮기는 것까지. 와.
루리야, 건전지 넣었다.
냉장고 있고요.
어, 뭐야, 하고 있네. 어?
저 진짜 하고 있는 거지.
그냥 깔끔.
음, 주방 깔끔하다.
깔끔. 덧병 소독기 오랜만에 본다, 그치?
준재야, 너 왜 이렇게.
스펙트라 거다.
전대 눈이야.
어, 엄마 왜?
여기는 무슨 문인지 봤더니 이제 세탁실이야.
다용도실, 세탁실.
세탁실.
아, 이렇게 올렸구나.
어. 원래는 안 올렸었나 봐.
어, 올려, 올려도 되네.
아, 올려도 괜찮은데?
어. 난 다른 모델인 줄 알았어. 같은 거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빨래 바구니들 정리되어 있어.
오.
디제이.
청소를 좀 하셨나봐요. 깔끔하네.
너무 깨끗해.
<laughs> 아니, 식탁, 식탁도 딱 사 인용?
너무 깨끗해. 식탁은 지난번에 집에서도 있었어, 그쵸?
어, 맞아.
그래서 내가 이거 라운드 식탁 사고 싶다 그랬었잖아.
어, 맞아.
내가 그때도 언니한테 여기 김치국물 튀면 안 되냐 그랬는데 언니가 매직블록으로 지우면 된다 그랬어.
음,
다 지워진다 그랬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라운드 식탁 그래 산 거잖아.
여기가 놀이방이구나.
여기가
준재가 노래방
어, 준재야, 여기가 놀이방이야?
네.
루다 혼자 잘 놀고 있네. 루다야, 봐봐, 얘는 빠방이만 있으면 돼. 준재야, 빠방이만 있으면 혼자 잘 놀아.
와, 엄마가 사고 싶었던 그 큰 자동차들이네. 그치? 당근으로 사야겠다.
아, 여기는 자동차 트랙이 많네.
와, 루다야. 빠바 이거 엄청 많아. 빠바.
와, 큰 자동차 많네.
빠바. 오빠, 내가 아까 이만한 자동차 사고 싶었는데 이거 하나에 팔만 원, 구만 원 샀어.
아,
이거 내가 다 그대로 놓고 왔잖아. 이것도 다 깔려있어.
그러게.
거실이랑 여기랑.
모든 게 다 아이 키우는 그 소품으로 가득하네요. 물품으로.
와. 그치, 훈아.
이거 없어 보니까.
음.
갖고 올 걸 그랬어.
이거 이거 다 버려버렸어?
오늘은 거북이 구경이 아니라 집들이 중입니다.
아니, 밖에 냅둬도 되는 거야? 건전지 썼어?
음, 다 썼어.
제이야, 아, 안녕. 너가, 너가 마무리 좀 해줄래?
어, 어디 그게 있었지야.
안녕하세요. 에이.
십오.
응?
필요해?
어, 진짜 조그매. 어떡해. 발가락 움직이는 거 봐.
아니야, 아니야, 없어도 돼.
없어?
어.
이 집은 몇 평인가요? 이런 거 물어봐야지, 훈아.
아! 또 내 나 보고 또 울라 그러네.
오빠 하지 가지 마.
<laughs>
가지 말라고?
왜 이렇게 리액션이 좋아? <laughs>
아, 아니 오빠 얘 팔다리에 뭐 발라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나와, 나와봐.
안 발라줘도 됩니다.
여기 지금 아빠는 지금 장난감 사온 거 조립하느라 지금 정신 없다고.
이 이거 하나를 모르겠네, 준지야. 이게 어떻게?
어?
대부가 너 왜 머리, 머리에 곰팡이 같은 거 쓴 거 같냐?
한 명은 거북이 구경하고, 한 명은 장난감 방에서 놀고 있고, 한 명은 똥 싸고, 한 명은 장난감 조립하고.
우리 집에
오늘 하루 신세 좀 질게요. 제이씨.
오리. 와, 뭐야, 진짜 잘하잖아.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와.